아침에 출근한 우리 와이프가 불안하다, 우리 남편분이 불안하다, 혹은 우리 자녀가 불안하다 싶으면은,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어, 간만에 눈이 내렸어요. 올해 처음 보는 눈 같아요. 아, 이제서 좀 겨울다운 겨울이 됐습니다. 자, 간만에 눈 내리니까 우리 운전 갑자기 어, 두려우신 분들이 있죠. 초보 운전자분들, 저처럼 이제 초보이신 분들 있잖아요. 저도 초보인데. 자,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을 위해서 겨울철 눈길, 빙판길, 안전운전 꿀팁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옆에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눈 오니까. 자, 오늘 유난히 눈이 펑펑 내리네요. 내일까지도 눈이 온다는 소식이 있고요. 삼, 사일 정도는 이제 빙판길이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처럼 이제 초보자인 분들은 이제 운전하실 때 좀 두렵단 말이에요. 초보 운전자분들은. 아, 눈 오니까 어떻게 너무 무서워. 빙판길 어떻게 나가지 말래. 자, 우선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제일 좋고요. 그 외에 제설용품이라든가 스프레이 체인, 그 다음에 스노우 타이어가 있으면 더 좋겠지만, 우리 일 년에 끼켜 눈 두세 번 오잖아요. 이 두세 번을 위해서 월동 준비를 하신 분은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영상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평소 때보다 앞차와 내 차의 거리를 좀 더 멀찌감치 유지를 해줍니다. 안전거리 확보라고 하죠. 평소에 십 미터를 뛰어났다 싶으면은 삼, 사십 미터 이제 유지를 주고 운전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교각이라든가 그 다음에 해안도로, 그 다음에 뭐 천변을 끼고 있는 길, 이런 데서는 냇가를 타고 오는 바람 때문에 유난히 길이 더 빨리 얼단 말이에요. 이런 구간에서는 다른 대로변보다는 훨씬 감속을 미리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로변에서 좁은 길로 진입할 때는 좁은 길에는 차량 통행이 별로 없기 때문에 눈이 많이 안 녹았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미리 또 감속을 하셔야 되고요. 코너 진입 전에도 감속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코너 때도 핸들링은 막 과격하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천천히 평소 때보다 느슨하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거 외에도 운행을 하면서 동력 구동, powertrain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스노우 모드가 따로 있어요. 여기 보면은 오, 저기 snow mode, snow mode라고 불 들어오죠. 자, 우선 제네시스 gv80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자, 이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렇게 변경이 돼요. Comfort, Eco, Sports, Comfort, Eco, Sports 이렇게 세 단계로 분류가 되고요. 어, 평소에는 나는 스노우 모드가 없다 싶으면은 에코 모드로 출발을 하시면 돼요. 그날은 에코 모드로 운행을 하시길 권장을 하고요. 우리 gv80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드라이브 모드를 길게 삼 초 누르게 되면 하나, 둘, 셋, 짠! 스노우 모드로 변경이 돼요. 자, 스노우 모드, 눈길에 특화된 구동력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유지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스노우 모드로 혹은 에코 모드로 운행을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어, 난 이런 드라이브 모드가 없는 차량인데 옛날 차량인데 어떻게 하나요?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드라이브 출발하실 때 이 단 출발을 하시면 돼요. 우리 보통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지금 전자식 기어 레버기 때문에 드라이브 놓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paddle shift 플러스라고 한 거 있죠? 플러스 한번 눌러볼게요. 딸깍 눌러보겠습니다. 누르면은 자, 이 단이 돼요. 어? 이 단으로 출발할 수 있어요. 일 단이 아닌 좀 더 느슨하게, 좀 더 기어비를 낮게 세팅된 이 단 출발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리면 또 일 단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시면 되고, 어, 일반 차량들은 여기 옆에 기어봉 옆에 제껴가지고 왼쪽이나 오른쪽에 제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평소에 출발할 때는 드라이브 모드에서 넘겨가지고 이 단으로 출발하시면 되고요. 출발한 이후에 다시 드라이브 모드로 변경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감속할 때예요. 우리 브레이크를 꾹 밟게 되면은 겨울철에 차가 빙글빙글 돈단 말이에요. 물론 뭐 차체 자세 제어 장치라든가 에이비에스 이런 안전장치가 있어도 차가 우선은 감속을 먼저 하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우선 평소 때보다는 브레이크를 밟을 때도 이렇게 한번 꾹 밟지 마시고 딱 딱 딱 딱 딱 나눠서 감속을 하시고요. 물론 감속하시기 전에 더 좋은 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요 기어 레버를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넘기셔가지고 원래 진행하던 기어 단수보다 한 단계 낮게 딱 마이너스를 하면 좋아요. 마이너스 해가지고, 물론 우리 어르신들 엔진 브레이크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자, 얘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로 출발을 하다가도 한번 제가 해볼게요. 안전벨트 매고. 와, 눈 진짜 많이 온다. 안 보여, 안 보여. 하얘 아주. 자, 이렇게 드라이브로 출발을 하다가도 해보겠습니다. 앞에 지금 좀 안전한 구간이에요. 그냥 텅텅 없어요, 차가 아예. 자, 이렇게 출발하다가도 감속할 때 어떻게? 기어를 내리신 다음에 속도가 줄어들면은 그때서야 브레이크를 밟으셔도 좋아요. 이건 브레이크 힘으로, 브레이크 압력으로 정차를 한다기보다는 엔진의 기어비를 변경을 해가지고 알피엠을 강제로 다운을 시켜가지고 엔진 회전수를 줄인 다음에 정차하는 안전한 방식이에요. 자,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 오늘 아침에 출근한 우리 와이프가 불안하다, 우리 남편분이 불안하다, 혹은 우리 자녀가 불안하다 싶으면은 꼭 공유를 해주시고요. 이 영상 지금 당장 볼 일 없더라도 저장해 놓으시거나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 유용했으면 아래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경우 많이 없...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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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